잠잘 때 듣는 목소리 Nadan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등불을 든 남자 라는 주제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 한 남자가 어두운 골목길에서 등불을 들고 걸어오고 있었습니다. 마침 같은 골목을 지나가던 사람이 유심히 살펴보니 등불을 든 사람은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. 사람들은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사람이 등불이 왜 필요할지 의아했기에 붙잡아 물어봤습니다. 저기요, 앞을 못 보는데 등불이 왜 필요합니까? 그러자 그는 등불을 자기 얼굴에 가까이 대며 말했습니다. 저에게는 등불이 필요 없습니다. 그러나 다른 사람이 저를 보고 부딪히지 않고 잘 피해갈 수 있지 않습니까? 탈무드에 나오는 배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세상은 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닌 주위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. 갈수록 삭막해지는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론 순수한 배려와 호의를 잊기도 하고 스스로 손해보지 않으려 더 강하게 움켜쥐기만 합니다. 하지만 내가 먼저 바뀌어 선의를 행한다면 세상과 타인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이와 관련한 마크 트웨인의 명언 하나 읽어드릴게요. 사람이 사람을 헤아릴 수 있는 것은 눈도 아니고 지성도 아니거니와 오직 마음뿐이다. 그럼 잘 자요.